칠월 비가 주룩주룩 오는 장마철인데 갑자기 소고기 뭇국이 먹고 싶어가지고 뜨끈하게 한번 끓여보려고 고기를 썰고 있어요, 지금. 음식 만드는 영상은 참 오랜만에 올리는 것 같은데요. 제가 어떤 요리 유튜버 영상을 보는데 그분들이 이제 온라인에서 한우를 구매를 해가지고 요리를 하는데 그 온라인이 온라인 한우 장터라고 사 일 동안? 아, 아니다. 그때 오 일 동안 바짝 소고기를, 한우를 세일해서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막 부랴부랴 들어와가지고 등심이랑 국거리용을 어, 진짜 싸게 질 좋은 걸로 구매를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주 그냥 색깔도 너무 좋고 상태도 너무 좋고 아무튼 그걸로 이제 소고기 뭇국을 할 거거든요. 뭇국을 하려니까 참기름이 똑 떨어져가지고 아주 그냥 어? 그 배민 그 뭐냐 마트? 어, 배민 배달해가지고 참기름을 부랴부랴 또 이렇게 주문해가지고 저기다 넣어가지고 이제 막 조물조물 주무르고, 간장은 제가 집에서 잘 쓰는 뭐 염도가 조금 낮은 다시마 간장인가 그걸 쓰는데 그게 덜 짜고 괜찮더라고요. 그걸로 또 이렇게 부어가지고 조물조물 또 이렇게 막 양념이 배게 잘 만져줍니다. 그리고 냉동에 이제 죽어있던 마늘 큐브 한 덩이 넣어주고, 한국 사람들은 마늘 없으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이제 불 위에 딱 올려가지고 살살 볶아주면서 마늘이 녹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어, 무에서 이제 물이 나와가지고 저렇게 이제 자박자박 돼버리면은 거기다가 이제 정수물을 가득 부어주고 그런 다음에 보글보글 끓이면 돼요. 그리고 시원하게 파도 한번 이렇게 싹 넣어주고, 그리고 소금도 한 스푼 반 정도 넣어주면은 끝이에요. 완성됐쥬 뭇국. 조금 탁하긴 한데 정말 맛있어요. 해보세요.